저기 안녕. 장미 축포! 가시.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샤를로트가 전해드립니다.
네 목숨을 내가 거두지.
이건 우산탄? 정면 기습이다! 헛! 조심해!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버전이야!
짜잔! 반짝이는 순간! 치즈! 하! 구해야 할 기사가 있다.
보잘것없는 재주로 복종하라.
저기 안녕! 하! 유후! 조심해! 훗! 훗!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저기 안녕!
날 제일 멋진 포즈 부탁해. 후! 온 세상을 따뜻하게!
포기해. 잘 가. 괜히.
하! 진실을 위한
조심해! 훗! 조심해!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야호! <laughs> 피할 수 있겠어?
치즈! 하! 어이, 짜잔! 반짝이는 순간!
포기해. 네 목숨을 내가 거두지.
저기 안녕!
손에 손잡.
이깟 상처 따위!
눈바람의 형상.
이게 하늘의 이치다.
퍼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저.
총 공격을 시작하지!
얼음과 서리가 되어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춤춰볼까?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에이?
좋아, 출발!
내가 모두를 구라바디의 꽃처럼,
방해하지 마세요. 아니,
아흔아홉 명의 우정처럼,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유리처럼 흩날려라.
더러운 외부인
접촉 금지. 내려 공.
구라바디의 꽃처럼. 드디어 영원한 오아시스.